네, 저는 가든이라고 하고요. 저는 무브유어마인드를 참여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햇살입니다. 저는 artist in mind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월간습작 모임에 참여했던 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질문. 참여한 모임에 대해 짧은 소개와 모임 첫인상에 대해 나눠주세요. 내가 참여했던 월간 습작이라는 모임은 직업이 뮤지션이든 아니든 그냥 곡을 쓰는 사람들이 모여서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같이 곡을 쓰는 과정을 공유하고 후속 활동도 같이 정해서 했던 모임이었고, 모임 첫인상은 그런 느낌이었어. 학교 다닐 때 새학기 돼서 3월 2일에 한 반이 처음 되면은 친구들 만났을 때 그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
내가 참여한 모임은 artist in Mind라는 모임이고 매일 아침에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세 페이지씩 글을 쓰고 내 안에 창조성을 끌어낼 수 있는 시간을 보내. 그리고 그거를 이제 모임 시간에 와서 어땠는지 나누는 모임이었어. 그리고 모임에 대한 첫인상은 난 사실 이 모임을 되게 되게 참여하고 싶었거든. <laughs> 그리고 그 전에 참여했던 참여자들이 나한테 너가 이거 참여했으면 좋겠다고 되게 추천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래서 사실 참여하기 전부터 되게 기대감과 설레임이 있었어. 어떻게 진행할지 되게 궁금했어.
<laughs> 나는 무브유어마인드라는 프로그램을 참여했었는데 말 그대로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 마음에 대해서 같이 탐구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 내가 그 모임의 첫인상은 <laughs> 모임 첫인상은 좀 많이 긴장도 되고 근데 막 기대감도 되게 컸던 것 같아. 되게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까 되게 기대감도 있었고 그랬던 것 같아.
모임을 신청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그래서 아까 난 얘기했는데 <laughs> 나는 <laughs> 이 모임을 신청하기 전부터 익히 들어서 알고는 있었다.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창조성을 끌어내는 그런 거라는 게 너무 되게 궁금하고 기대되고 그래서 되게 신청하고 싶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되게 추천을 많이 받아서 신청하게 되었어.
나의 계기는 그때 당시에 은평오랑에 자주 왔다 갔다 했었고, 거기에서 재밌는 프로그램들이 많다는 거를 알고 있었어. 그래서 프로그램들을 참여하던 차에 소개를 또 받았고, 또 나는 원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를 좋아해. 그래서 또 다른 새로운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나한테 맞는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해. 그래서 참여하게 됐어.
나는 월간 습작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이름부터가 습작이잖아. 그래서 곡을 쓰는 거에 대해서 어떤 많은 책임감이나 그런 거 없이 그냥 곡 쓰는 거 자체만으로 재밌게 곡을 쓸 수 있는 모임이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곡을 쓰는 모임이니까 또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음악을 좋아하는 다른 친구들도 또 사귈 수 있겠다 이런 마음으로 신청을 했었어.
제가 뽑겠습니다. <laughs> 꽝! 뭐야?
뭐야, 빵?
왜 축하해요?
꽝이라는 거야?
꽝인데?
축하라는 거야?
그럼 나는 질문할 권한이 없나? 다른 사람이 하래.
아이엠 프로젝트가 앞으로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나요? 이게 벌써 나오다니.
번창해야지. <laughs> 부자 되셔야지. <laughs> 난 많은 사람들이 했으면 좋겠어.
맞아.
요즘에 진짜 많이 필요한 것 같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 집에만 있고 그러니까 사람 만날 수도 없고 온라인상으로라도 새로운 사람들이랑 교감을 한다는 거는 진짜 많은 영감을 깨워주는 그런 활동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어.
이 모임이던 아니면 다른 모임이던 모임 지기로 그렇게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찬찬도 한 적이 있었는데 나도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도 참여자로밖에 해보지 않았지만 그렇게
진행해보고 싶어?
용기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오, 멋있다.
나도 이 모임이 너무 좋아서 사실은 그 두 모임도 나도 신청 너무 하고 싶었거든.
나도야.
근데 사람은 몸이 하나고 일주일엔 7일밖에 없고 <laughs> 다 할 수 없으니까 제일 관심 있는 월간습작을 했었는데 나도 이렇게 모임이 계속 계속 더 활성화돼서 더 많아지고 그러면 좋겠다. 화이팅! <laughs> 힘내세요! <laughs> 모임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점. 나는 그 모임에 참여했던 계기가 아까 그렇게 편하게 재밌게 곡을 써보고 그리고 음악을 좋아하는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싶고 더 만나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신청했다고 했는데 내가 기대했던 게 다 충족이 됐어. 그래서 그런 거 내가 기대했던 게 다 충족이 됐던 게 너무 좋았고, 이게 우리가 곡 쓰는 과정을 공유를 하기는 하는데 곡에 대한 영감 같은 거 받은 걸 공유를 하지만 사실 어쨌든 이것도 곡을 서로에게 들려주는 마감일이라는 게 있고, 그렇다 보면은 결국에 실질적인 <laughs> 작업은 곡 마감 전날 다 하게 되는. <laughs> 근데 그 마감이 있긴 하지만 이게 막 누구한테 심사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끼리 듣는 거라서 그런지 되게 편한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마지막 날에 좀 쫄리면서 생각보다 좋은 결과물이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아까 말한 그 기대했던 바가 다 충족이 되면서 생각보다 곡도 괜찮게 나왔다. 이런 거?
몇 주나 해? 몇 회?
7주 동안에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곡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같이 주제 선정하고 이러면서 7주 동안 한 곡씩을 완성을 하는 거야.
나도 일단 우리는 매일 아침마다 그 세 페이지씩 글을 쓰니까 뭔가 글을 쓰면서 그런 엉켜있던 생각의 실타래 같은 것들이 좀 정리가 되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았고, 그리고 좀,
그러면 그 온라인으로 만났을 땐 뭘 해? 써가지고 그냥 쓰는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거야?
아니, 쓰는 거는 각자 아까 말했듯이 매일 아침에 쓰는 거야. 그리고 아침에 못 쓰면 오후나 저녁에 써도 되지만 베스트는 아침에 일과 시작하기 전에 하는 걸 권장하였고
그 만나면 무슨 얘기해?
만나면 그거에 대한 걸 나누는 거야.
아, 어떻게?
그때 쓰면서 어땠고, 그리고 아까 말한 뭐 아티스트 데이트라든지 뭐 동시성 뭐 다른 또 개념들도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 걸 하면서 어땠는지를 그 줌 시간에 나눴어. 어.
난 그 아침에 일어날 자신이 없어서 못했어. <laughs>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침에 그 시간에 내가 일어나서 쓸 수 있을까?
근데 일과 시작하기 전이니까 만약에 야행성이어서 나는 만약에 낮에 일어난다 하면은 그 사람은 어쨌든 그때 일어나서 어쨌든 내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쓰면 되는 건 거야.
낮에 쓰면 돼?
이렇게 꼭 아침 7시다, 8시다 그런 게 정해져 있진 않았어. 그냥 각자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어. 아무튼 그래서 뭔가 그런 글을 쓰면서 좀 내 안에 내면들을 좀 돌아볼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았고, 뭔가 얘기를 그 줌 할 때 얘기를 나눌 때 부정적인 얘기나 혹은 자기에 대해서 뭔가 그런 뭐 검열관이나 뭐 완벽주의나 뭐 이런 거에 얘기를 할 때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근데 다른 이면을 좀 바라볼 수 있게 이렇게 틀어서 얘기를 피드백을 해주는 게 난 나한테 해주는 때가 아니어도 되게 좀 따뜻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 그래서 그 부분도 되게 좋았어.
되게 동기부여가 잘 될 것 같아. 그렇게 말을 해주면 다른 사람들이. 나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계기와 동일하게 사람들이랑 내 마음 이야기라는 거 진짜 좋아해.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은 상황이나 그런 어떤 형태? 그런 거에 대한 묘사를 하지 그때 내 마음이 어땠다라는 얘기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여기에 가면 다들 그거 하러 모인 거니까 너무 편안하게 자기 마음 이야기를 하고 또 그 공간에서만큼 우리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다른 사람한테, 친구한테 오히려 더 말 못하는 그런 힘든 이야기나 가족 이야기? 난 그게 약간 여행 같다고 생각했어. 여행을 떠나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잖아. 그러면 약간 갑자기 마음이 좀 열리기도 하고, 그리고 일상에서 회사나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냥 서스름 없이 자기 이야기를 꺼낼 때가 가끔 있잖아. 근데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나는 좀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 좀 편안하게 마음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고, 또 마음껏 위로하고 마음껏 서로 토닥여줄 수 있고, 근데 또 그거를 이제 가끔은 이해관계가 있으면 제대로 수용이 안 될 때도 있잖아. 막 불편하게 느끼거나. 근데 그냥 거기는 그런 곳이고 그런 사람들이 모인 거니까 너무 적극적으로 수용이 되고 이해가 되고 되게 공감을 많이 할 수 있는 자리여서 좋았던 것 같아.
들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런 마음을 평소에 말할 데가 없는 것 같아.
그치. 의외로 친구한테 말하기도 힘들다. 왜냐면 내 무거운 짐을 떠넘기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내가 원하는 대답 안 할까 봐 두렵기도 하잖아.
음. 그래서 나도 그런 힘들거나 약간 부정적인 얘기는 좀 잘 안 하려고 했던 것 같아.
안 하게 돼? 그렇구나. 맞아, 그럴 수 있어. 제가 뽑을게요. 모임 중에 기억에 남는 사람이나 순간이 있나요? 나 있었어. 나 고백받았어. <laughs> 누가 우리 서로 주고 받고 이렇게 메시지 써주고 그래. 근데 약간 뭔가 이제 내가 어떤 걸 오픈을 하고 또 누가 이렇게 공유해주듯이 이렇게 메시지를 써주는데 거기에 나를 알게 되어서 좋다는 메시지였고 나를 계속 알고 싶다는 그런 메시지였어. 근데 이게 누가 썼을까 생각을 했는데 누군지가 보이는 거야. 근데 그 여자분이셨는데 소극적이고 내향적인 것 같지만 거기에서 엄청 그 모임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느끼고 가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항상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이 모임이 오늘도 너무 좋았다고 얘기해주는 그런 사람이었고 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약간 호감이 있었어. 그래서 그 사람이 진짜 인상 깊어. 있어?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순간?
난 순간은 그 내면의 어린아이에게 편지 쓰는 시간이 있었어.
아, 어,
근데 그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었는데 되게 쓰면서 뭔가 난 사실 나 자신한테는 좀 박했던 것 같거든? 그리고 좀 이렇게 자책이나 그런 걸 좀 많이 하는 타입이었는데 그때는 반대로 <clears throat> 뭔가 이렇게 격려를 하고 뭔가 인정해주고 이런 편지를 쓰는 거여서 사실 그런 적이 없다 보니까 되게 낯설기도 하고 이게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게 맞나?
음,
<laughs> 약간 싶기도 하고 뭔가 그랬는데 쓰면서 그래서 좀 약간 울컥하기도 하고 이런 말들이 나에게 사실 되게 필요했구나. 그런 게 되게 느껴지는 순간이어서 그 순간도 되게 기억에 남아. 그런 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나한테 선물을 주거나 아까 말한 그런 아티스트 데이트를 하거나 그런 것도 그거를 하기 전에 그냥 나 이번에 뭐 하지? 나 어떤 거 하지? 그렇게 뭔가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되게 뭉클하고 뭔가 기쁘고 좋은 거야. 그래서 되게 나한테 좀 앞으로는 더 이런 시간들을 줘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순간들이 기억에 남아.
그 아티스트 데이트라는 게 나도 조금 알고 있는데 그 어느 날을 잡아서 그날을 특별한 날로 지정하고 약간 뭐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 뭔가 내가 뭐 그런 것들을 하는 날이라고 내가 정해놓고 그렇게 하는 걸 말하는 거지.
어, 어,
뭔가 선물해주거나 나한테 뭐 맛있는 걸 먹는다거나 그런 거지.
그런 걸 해도 되고, 이렇게, 그렇게 막 정해져 있지 않았어. 되게 뭐 영화를 봐도 되고, 뭐 전시회를 봐도 되고, 아니면 산책을 해도, 혹은 뭐 심지어 뭐 빨래하는 시간일지라도 어쨌든 그 순간에는 뭔가 나와 창조성을 뭔가 발달시킬 수 있는 뭔가 그런 시간을 갖는 거야. 뭔가 방해 없이. 어, 그래서 그 시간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어?
나는 아무래도 우리는 이 내가 했던 모임은 그 완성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 작품을 나누는 모임이었으니까 그거를 나누는 날? 아까 주제 선정이나 그런 걸 다 같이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주제가 이렇게 한두 가지로 압축돼서 같은 주제나 비슷한 주제로 서로 곡을 썼는데 같은 주제로 서로 이렇게 개성을 나타내는구나. 이렇게 각자의 음악적 언어가 다르구나. 그 몇 주 동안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친분을 쌓았지만 이 사람의 음악적인 면을 또 다시 새롭게 보는 그런 느낌이라서 마지막에 발표했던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궁금하다. 나는 음악을 몰라서 어떻게 다 다르게 똑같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그렇게 다 다르게 하는 거야?
주제를 두 개로 정했었던 것 같아요. 두 개. 맞나요? 두 개? 네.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laughs> 허공에? 공기에?
<laughs> 주제가 두 개였는데 이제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도 되고 두 개를 뭐 섞어서 해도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각자의 해석대로 곡을 만드는 거지.
신기하다.
다음 기수 도전?
나 사실 이때 해보고 싶었어.
근데 진짜 음악 하나도 몰라도 할 수 있어? 음악 하나도 몰라도 할 수 있어?
거기,
하나도 모르는 게 어디까지 모르는 걸까?
아예 음악 같은 거 만들어 본 적이 없어.
글쎄.
그래서 나도 조금 고민했어.
오, 맞아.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두려웠어. 나도 둘 다 하는 거 다 뭐 봤거든. 뭐 하는지. 그래서 근데 이거 재미는 있겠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많이 들었던.
찬찬한테 물어보고 만약에 아예 음악을 모르면 힘들다 하면은 음악 초보자를 위한 모임을 또 하나 <laughs> 새로 만들어서
와우. 새로운 프로그램을 또.
아까 노동을 더 시킬 수 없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러면 본인이 하면 되겠네.
아, 그렇긴 하지만
어, 벨리가 열어주면 참여할게.
나 내가 역량이 될까? <laughs> 한번 아니 이건 아니지만 아무튼 뭐 그런 방법도 있겠네.
나는 싫지만 찬찬히 했으면 좋겠어. 음.
<laughs> 간대.
어!
축하합니다.
와.
무브유어마인드 대화 카드 2종.
아니,
좋겠다.
이거
뭐야, 나도
뭐예요?
뭐야? 근데 이거 뭐야? 뭐야?
꽝인데.
아, 아, 뭔지 알겠다.
아, 그 대왕 카드. 나 뭔지 알아.
자, 이거를 뽑으면 이렇게 샥 이걸로 바뀝니다.
좋겠다. 다른 건가?
뭐야 이거?
아, 모르는구나.
열어보자. 나 몰라.
그, 처음 만났잖아. 그러면 대화하기 어려울 때 이 카드를 꺼내는 거야.
아, 이거는 나 본 적 있는 것 같아, 인터넷에서. 근데 똑같은 게 아니고 다른 건 건가?
우와. 아, 재밌겠다. 이거 막 서로 알아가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처음에 하면 너무 좋겠다.
아, 다른 거.
맞아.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 할 때.
음.
진짜.
우리 하는 거야, 그거 지금?
갑자기?
뭐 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나?
응.
<laughs> 자, 이렇게
근데 할 거임? 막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은데?
볼게요. 하면 안 돼요?
<laughs> 하지 말라는데 그냥 해?
하나만. 자, 대화 카드.
아,
정말 심심해졌을 땐 무엇을 하게 될까요?
유튜브?
음,
음. 핸드폰 제외하고는 뭐 해?
나는 산책해.
오, 굉장히 건강.
나는 되게 많이 걸어 다녀. 평소에도.
너무 건강하고 좋다. 나는 심심할 때 강아지한테 가서
강아지 키워? 우와.
괴롭혀. 강아지는 안 좋겠지? 내가 <laughs> 괴롭히니까.
그냥 강아지도 좋아할 거야.
너무 웃겨.
<clears throat> <laughs> 축하합니다. 별다방 아메리카노 쿠폰.
와!
응. 아니야, 이게 더 좋은 거야.
아, 그래?
<laughs> 그치?
아닌 것 같은데? 엄청 행복해 보이는데?
하지만 좋아.
<laughs>
<laughs> 네. 야.
와, 진짜 이제 완전 마지막이야. 뜨든. 그래, 뭐 나는 <laughs> 나에게 아이엠프로젝트란 친구.
음,
친구 그 자체인 것 같아. 여행에서 만나는 친구.
음.
왜냐면 우리가 다 이해관계가 있이 만나는 게 아니고 정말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 각각의 다른 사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의 이야기들을 하는 거고 또 그거에 대해서 서로 나누는 거니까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나한테는.
나는 나를 한 스푼 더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다. <laughs> 그리고 따뜻함. 나는 이 모임 하면서 되게 따뜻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
낭만적이다. 한 스푼.
<laughs> 나는 초심 같은 마음을 주는 프로젝트?
<laughs>
그냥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곡을 써볼 수 있는 시간. 그래서 나는 되게 처음에 음악을 배우던 시절에, 처음에 배우던 이런 음악 꼬꼬마 시절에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재밌게 음악을 즐겼던 그런 순간으로 잠깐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
너무 좋다.
좋다. 초심이라니.
다 참여하세요. <laughs>
<laughs> 질문지가 다 끝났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끝나요?
수고하셨어요.
아.
짠.